오월의 네 번째 목요묵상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와 선하심이 가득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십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이르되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며 가까이 하는 것이 위법인 줄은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께서 내게 지시하사 아무도 속되다 하거나 깨끗하지 않다 하지 말라 하시기로 부름을 사양하지 아니하고 왔노라.
손에 손 잡고 벽을 넘어서. 여러분, 이 노래를 기억하십니까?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한국에서 열렸던 올림픽 주제가였습니다. 올림픽은 정치, 사회, 문화, 국적 등 다양한 차이를 극복하며 스포츠를 통해서 하나 되고 우정과 연대감을 만들어가는 대회입니다. 그래서 이때만큼은 모두가 이런 갈등과 차이의 벽을 넘어서서 아름다운 경쟁을 하죠. 피부색이 달라도 서로를 존중하고 도와주는 모습을 보면 여전히 세상은 희망이 있다는 것을 보곤 합니다. 하지만 대회가 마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나라와 나라, 그리고 또 나라 안에서 여전히 갈등하고 벽을 만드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철저히 외면하는 것이지요. 나에게 또 내 나라에게 유익이 되지 않으면 도움을 주지 않아요. 커다란 벽을 만들어서 넘어올 수 없게, 그리고 넘어가지 않습니다. 다문화의 땅, 캐나다에 살아가면서 우리는 많은 것을 서로 아우르고 존중하며 살아가야 한다고 가르치고 배웁니다. 하지만 삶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그렇지 않죠. 서로를 경계하고 그들이 가진 문화를 배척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물론 존중하고 배려하는 사람도 있지만 여전히 그렇지 못한 사람이 많아요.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삶이고 세상이에요. 그런데 일 세기도 그랬습니다. 아니, 더했어요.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이 함께하지 않았습니다. 이방인들과 상종하지 않고 만남 자체를 죄악시했어요. 오늘 보면 이십팔 절을 보면 이르시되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며 가까이 하는 것이 위법인 줄을 너희도 안다라고 말하죠. 베드로가 그 이방인들을 향해 말했던 거예요. 너희를 만나는 것이 죄라는 것이죠. 그만큼 유대인들과 이방인들 사이에는 넘을 수 없는 벽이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만 하나님께 선택받았다는 어리석은 선민의식에 가득 차 다른 사람들에 대한 생각, 존중, 배려 이런 것이 없던 거죠.
예수님의 제자였던 베드로도 다르지 않았어요. 예수님의 수제자라고 하시는 베드로, 그도 같은 생각을 갖고 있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환상 가운데 보여주신 것을 저는 먹을 수 없습니다라고 세 번이나 거절했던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이를 통해서 베드로가 가진 선입견, 편견의 벽을 깨뜨리셨어요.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보여주신 것은 음식에 관한 것이 아니었어요. 그것을 베드로도 세 번을 통해 알았죠. 그래서 그것이 무엇인지를 고민했고, 하나님은 고넬료가 보낸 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를 베드로는 깨달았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의 규례와 관습에 따르면 결코 베드로는 고넬료와 그 이방인 종을 만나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환상과 교훈을 통해 자신의 잘못된 규례와 관습, 그리고 경험과 생각을 과감히 버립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며 따라가죠. 그리고 어떻게 하죠? 고넬료의 종을 따라가서 고넬료를 만납니다. 베드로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유대인과 이방인의 만남을 금지하는 그 관습을 뛰어넘은 거예요. 경험을 뛰어넘은 거예요. 이를 통해서 베드로는 복음과 구원의 은혜가, 성령의 은혜가 자신들만이 아니라 이방인들에게까지 전해지기를 원한다는 것을 알게 돼요. 고넬료의 가정에 복음이 전해지면서 자신들이 받았던 성령의 그 놀라운 은혜가 그 가운데도 가득 채워지는 것을 보았던 겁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임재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우리가 가진 관습, 경험 등이 있죠. 이것이 때론 우리의 삶의 벽과 경계를 만들어내요. 그래서 철저히 막고 나도 나가지 않고 다른 이도 넘어올 수 없게 만들어요. 만일 베드로가 유대인들이 가졌던 관습과 편견, 경험에 사로잡혀 고넬료 만나기를 거절했다면 벽을 넘어선 복음의 은혜, 확장, 구원의 역사를 보지 못했을 겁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말씀에 순종해 벽을 넘어섰습니다. 자신이 가진 관습과 생각, 경험을 내려놓고 말씀에 먼저 집중하고 순종했습니다. 그 결과 벽을 넘어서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의 일하심과 역사를 이루는 통로가 되었던 거예요. 벽을 넘어서는 것은 쉬운 것이 아니에요. 오랫동안 가졌던 우리의 생각과 경험, 관습 내려놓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우리들이 먼저 말씀에 집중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른다면 우리는 베드로처럼 벽을 넘어서 나아갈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가진 그리고 제가 가진 관습과 편견, 경험이 있으십니까? 그리고 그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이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삶 속에서 벽을 만들지는 않습니까? 혹 그렇다면 이제는 그것을 조금은 더 내려놓으시고 말씀에 집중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것은 어떨까요? 그렇게 한다면 우리도 베드로처럼 벽을 넘어 많은 사람과 복음 안에서 아름다운 관계를 이루고 복음의 선한 영향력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베드로처럼 하나님의 계획과 역사를 이루는 과정에서 귀하게 쓰임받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이 벽을 넘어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관습과 규례, 경험에 사로잡히지 않고 말씀을 따라 벽을 넘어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베드로를 봅니다. 복음으로 벽을 낮추었기 때문이지요. 복음이 넘지 못할 곳이 없고 넘지 못할 사람이 없습니다. 혹 우리도 편견과 경험, 생각이라는 벽을 갖고 있다면 말씀을 통해 벽을 허물게 하시고 우리의 믿음의 삶과 복음의 입술로 예수를 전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고 우리가 속한 곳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귀한 하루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말씀이 우리의 길과 빛이 되게 하셔서 좋은 길, 은혜로운 길, 선한 길로 인도하시며 그곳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와 소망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이민과 비자, 직장과 사업, 건강과 가정, 학업의 모든 자리를 축복해 주시고 간절히 구하며 찾을 때에 응답해 주시며 필요를 채워 주시옵소서. 이번 창립 이 주년이 됩니다. 지금까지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신 은혜에 감사드리며 이번 주일 은혜롭고 복된 주일이 되게 하시며 모든 일정과 일기와 안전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